이뻤다. 근데 여기 건물 진짜 이뻐. 나 여기 앞에 치킨집 갔었거든.
태명란 시켰어.
네. 이게 감태 명란 오니기리 말차라떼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약간 두려웠나 봐. 아, 물론 두렵지. 왜냐면 나도 모르고 하니까. 그리고 분명 부족한 부분들이 제 눈에 너무 많이 보였어요.
저희 지금 맥주를 사서 홍제천을 가고 있습니다.
오히려 이게 나을지도. 어, 이쁘게 나오는데?
괜찮아요?
응.
저 오늘 좀 상태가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.
오히려 나을. 많이 못 잤지만 수척해서.
네, 많이 좀 촉촉해서 붓기가 없나?
<laughs> 수척해서.
<laughs> 아침에 엄청 부었어. 나 어제 밤에 김치 짜그리 먹고 잤거든.
어.
소라가 넘어지면은 우리 지금 손해보는 카메라가 두 개야.
<laughs> 저 지금 이거 폰 떨구면 끝이에요. <laughs> 나 잠깐만, 그럼 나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언니 건너고 나 갈게. <laughs>
구름이 아니야?
어떤가?
구름이다.
어머, 대박!
900원이다. 근데 그 친구들이 나 찍어줄 때마다 아, 근데 같이 가야지 찍어줄 수 있을 것 같아. 이래가지고 미안.
<laughs> 맞긴 해. <laughs> 맞긴 해, 맞긴 해.
<laughs> 발걸음이 어렸을 때부터 뭐가 그렇게 급하냐는 소리를 많이 듣는 발걸음이야.
아, 진짜요? 저 정반대. 왜 이렇게 느려?
<laughs>
저희 언니는 저 진짜 막 답답해서 막 죽으려고 했어요.
지영이랑 나랑 둘이 있잖아? 그럼 애들 저 뒤에 있어.
<laughs> 조심히 올라오세요. 오, 준비성.
미니멀리즘으로 살고 싶어서 이 미니 물티슈 30개 시킨 거 알아?
<laughs> 근데 미니멀리즘의 미니가 그 미니가 아닐 텐데.
<laughs>
<laughs> 사이즈를 줄인다고 미니멀리즘이 아니지요?
그니까 그 미니를 그냥 50개 산 사람이 돼.
<laughs> 그니까.
뭐 이거라도 펼쳐줄까요?
와, 감사해요.
이걸로 뭐 엉덩이가 가려질진 모르겠어요.
딱 그 부분만 빼고 약간 그거 같다. 강아지 패드.
공주님이셔가지고. 자, 앉으세요.
와, 감사합니다.
프로서의 덕목인 것 같아. 난 좀 그걸 못했거든.
네.
맞잖아, 그지? 할 수 있어? 오! 오!
근데 원래 노력을 좀 하면은 한 세, 네 개까지는 가능한데.
어, 어. 우와.
내가 필름 카메라 같은 거야. 좀 기다렸다가 내가 밤 보내주는. 얘 왜 밑에 없지?
이러고 있어?
아이씨. 어? 어디서 뒤로 갔지?
무서웠다니까?
우리 걸어오면서 어디든가 흘렸나 봐.
화장실이 있나? 여기 하나 가봐.
안 걸렸어.
그 한강공원 거기.
그러니까 이런 약간 그 롯데리아 양념감자.
나 조금 더 줄 수 없어. 응? 조금 더 달라고.
사장님.
사장님.
저희 혹시 감자 소스 조금만 넣어줄 수 있어요?
감자튀김 그 가루 혹시 받을 수 있어요? 너무 맛있어가지고.
너무 맛있어요.
와, 너무 감사해요. 여기 여기 와다다다.
와다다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화끈하죠, 화끈하죠.
와, 감사합니다. 아싸.
진짜 많이 주셨어. 한강 삼겹살 먹으러 갑니다.
간다 이.
자긴 너무 싫어하고 있지만.
넘날이 멀다 이.
으잉? 왜 그래? 자기야 그런 거 하지 마 이제. 날씨 너무 좋다. 런던 날씨다. 응.
그 러닝크루 조심.
근데 거기 삼겹살집 맛있었나?
그냥 보통의 맛. 넌 나의.
애인이 때. 와, 화질 뭐임? 발에 표면 다 보임.
Thought it would be easier than this. Goals you never thought you would meet. Think I had enough time to grow. I just had to let myself know I need the
아, 합시다. 짠. 짠. 이게 맛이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?
영업 정지다.
영업정지다.
말해 뭐요? 근데 김치랑 한 번만 싸먹어봐. 미쳤어. 그냥?
응.
아니, 뼈 부분 조금씩 버려놔.
저건 근데 진짜 안에가 이뻐 보이지 않아?
그러게. 약간 안에서 뭐 할 것 같은데? 카페 같은 아마 참깨라면 이렇게 세 개 고민했어.
참깨는 진짜 아닌 것 같아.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왔다 오기.
가위바위보. 와, 나 근데 오늘 좀 호강한다.
시작. 시작? 여기 앞면에 시작이 어디 있어? 아, 여기 있다. 냄새 봐라. 얘 봐라. 냄새. 냄새.
아, 맛있겠다. 맛있게 먹는다. 라면 부어주고 있어. 살은 담백하고 삼겹살은 맛있어.
잡았어, 안 잡았어?
아, 식감 미쳤어. 역대급 팽이버섯이에요, 진짜.
역팽.
역대급 팽현숙이에요. 개맛있지?
팽 치면은 근데 팽현숙이 계속 나오겠다.
그치?
평생 살면서.
Table for two, not trying to make you feel blue, but it is up to you right now.
치, 나 내일도 이 시간에 올 거야.
좋아.
오늘만큼 일찍 올 거야.
자기 오늘 좀 일찍 자.
마셔, 약간.
You had the heart to say, and at the time it felt great, but it is up to you.